불로소득, 정말 나쁜 걸까요? 우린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워왔죠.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 가치 있다. 그래서 일하지 않고 버는 돈은 왠지 부정하고 죄책감마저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정반대의 생각을 합니다. 그들은 돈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만드는 구조를 설계하죠. 하루 24시간 중 내가 일하는 시간은 8시간 뿐이지만 돈은 24시간 쉬지 않고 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불로소득이 부정적으로 인식되었는지, 그리고 진짜 부자들은 어떻게 불로소득을 시스템으로 바꾸는지 그 비밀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불로소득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열심히 일해서 번 돈만 가치 있다고 믿으시나요? 아니면 돈이 나 대신 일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불로소득이라는 단어를 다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부자들은 왜 불로소득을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는가? 그들의 사고방식과 실제 사례를 통해 풀어볼게요. 파트 1. 불로소득이 나쁘다는 인식의 뿌리. 우린 불로소득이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게 된 건 단순히 개인의 생각이 아니라 오랜 사회적 교육의 결과입니다. 한국 사회는 오랫동안 노동의 가치를 강조해왔죠. 열심히 일하고 성실히 땀 흘려 번 돈이 가장 깨끗하다는 신념이죠. 그래서 일하지 않고 번 돈이라는 말엔 편하게 돈 번다는 것은 부정한 것이다는 인식이 따라붙었습니다. 하지만 여긴 한 가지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우리는 돈이 일하게 하는 법을 한 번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사용하는 것까진 배워도 돈을 운용하는 것은 배우지 못한 채 사회로 나갑니다. 반면 진짜 부자들은 돈이 일하게 만드는 법을 아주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배웁니다. 그들은 불로소득을 게으름의 결과가 아니라 지혜로운 시스템의 결과로 봅니다. 결국 불로소득에 대한 오해는 노동과 소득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에서 시작된 겁니다. 파트 2. 부자들은 왜 불로소득을 추구하는가? 부자들은 불로소득을 나쁜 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이 나 대신 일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가장 현명한 생존 전략이라고 믿습니다. 워런 버핏이 이렇게 말했죠. If you don't find a way to make money while you sleep, you will work until you die.
잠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죽을 때까지 일해야 한다. 이건 단순한 욕심이 아닙니다. 시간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한 전략이죠. 직장인이라면 하루 8시간 일하고 주 5일만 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 부동산, 배당, 저작권 같은 자산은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일할 수 있습니다. 즉, 내가 일할 수 없는 시간에도 돈이 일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진짜 자유가 생기는 겁니다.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가정에서는 자녀에게 어릴 때부터 재정교육이나 투자 개념을 자연스럽게 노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국의 한 부자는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brokerage 계좌를 개설해 놓고 잠자는 동안 돈이 일한다는 개념을 알려준다고 한 기사가 있습니다. 또 다른 부자는 아이의 생일 선물로 장난감 대신 주식 계좌를 만들어주고 배당이 들어올 때마다 이건 네가 잠자는 동안 번 돈이야 라고 알려줍니다. 돈이 일하는 개념을 어릴 때부터 몸으로 배우는 거죠. 물론 모든 부자 가정은 그렇지 않지만 이런 사례들이 돈이 일하게 만드는 사고방식이 일찍부터 심어지는 방식의 좋은 예가 됩니다. 반대로 우리는 어떨까요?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회사 들어가라. 안정적인 직장이 최고다. 이런 말 속엔 돈은 내가 벌어야 한다는 평생 노동 중심 사고방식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돈이 나 대신 일하게 하라는 완전히 다른 게임의 법칙으로 살아갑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불로소득을 어떻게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을까? 즉, 돈이 일하게 만드는 실제 전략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파트 3. 불로소득을 만드는 구조, 시스템이 일하게 하라. 불로소득의 핵심은 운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돈이 나 대신 일하는 구조, 즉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만이 노동에서 벗어나 진짜 자유를 얻습니다. 워런 버핏이 이렇게 말했죠. Rule number 1, never lose money. Rule number 2, never forget rule number 1. 돈을 잃지 않는 시스템을 만들라는 뜻입니다. 그는 단순히 투자한 게 아니라 기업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수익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구조를 설계했죠. 애플, 코카콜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그가 투자한 회사들은 모두 자기 돈을 스스로 불릴 수 있는 구조를 가진 회사들입니다. 즉, 부자들은 일시적 수입이 아닌 반복 가능한 수익 구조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직장인은 일해야 월급을 받습니다. 하지만 주식 배당, 임대 수익, 저작권료, 온라인 사업, 자동화된 시스템은 내가 쉬어도 잠들어도 돈이 들어옵니다. 이게 바로 돈이 일하는 구조죠. 많은 사람들이 불로소득을 게으름으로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게으름을 없애는 시스템 설계의 결과입니다.
김승호 회장도 저서 돈의 속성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본이익이 노동에서 버는 돈보다 많아지는 날이 바로 당신이 부자가 된 날이고 경제적 독립기념일이다. 즉, 내가 노동으로 벌어들이는 돈보다 부동산 임대료, 주식 배당 등이 노동 수익을 넘어서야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다는 말입니다. 불로소득은 노력하지 않는 돈이 아니라 노력을 시스템으로 전환한 결과물입니다. 이제 당신에게 필요한 건 더 열심히 일하는 게 아니라 돈이 일하게 하는 구조를 설계하는 눈입니다. 파트 4. 불로소득의 함정과 균형. 불로소득은 자유를 주기도 하지만 잘못 다루면 오히려 탐욕의 덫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종 돈이 돈을 버는 구조만 들으면 빨리 많이 쉽게 벌 수 있을 거라 착각하죠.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알고 있습니다. 불로소득의 핵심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것을요. 워런 버핏이 이렇게 말했죠. You can produce a baby in one month by getting nine women pregnant. 돈이 불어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불로소득을 추구하는 많은 사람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돈을 벌 구조를 만들기도 전에 수익률만 보고 뛰어드는 데 있습니다. 결국 그 구조는 오래가지 못하고 탐욕이 시스템을 무너뜨리죠. 진짜 부자들은 시스템보다 자신을 먼저 관리합니다. 욕심을 절제하고 리스크를 분산하며 돈보다 지속 가능한 구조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자들은 돈을 벌기보다 돈을 지키는 법을 먼저 배웁니다. 결국 불로소득이란 노력 없이 버는 돈이 아니라 욕심을 통제하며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돈이 나 대신 일할 때 비로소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 파트 5. 불로소득을 현실로 만드는 실천 훈련법. 이제 불로소득을 이론이 아닌 현실로 바꾸는 방법을 이야기해 봅시다. 큰 돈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1. 소득구조 점검표를 만들어라. 먼저 당신의 소득이 어디에서 오는지 써보세요. 월급 100%? 배당, 이자, 임대, 저작권, 온라인 사업. 0%인가요? 이 표를 보는 순간 내가 아직 일하지 않으면 돈이 안 들어오는 구조임을 깨닫게 됩니다. 첫 번째 깨달음이 변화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자동 투자 시스템을 만들어라. 돈이 생길 때마다 결심으로 투자하려 하면 100번 중 90번은 실패합니다. 하지만 자동이체는 의지가 필요 없습니다. 월급일 다음 날 10에서 20% 자동 투자 설정, ETF, 배당주, 적립식 펀드 등 1년 뒤에는 놀랍게도 돈이 일하는 계좌가 생겨 있습니다. 불로소득은 자동화에서 출발합니다.
3. 작은 시스템이라도 만들어라. 돈이 아닌 시간이 수익으로 바뀌는 구조를 생각해보세요. 온라인 강의, 전자책, 블로그, 유튜브, 쿠팡 파트너스. 처음엔 수익이 미미하지만 꾸준히 남는 구조를 설계하는 연습이 됩니다. 이건 단순히 부업이 아니라 돈이 나 대신 일하게 하는 사고 훈련입니다. 네 번째, 내가 아닌 시스템이 돈을 벌게 하라. 불로소득의 진짜 본질은 내 시간의 복제입니다. 하루 24시간이 아닌 24시간 곱하기 N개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하루 1시간이라도 내 시간을 복제하는 구조를 만드는 연습을 하세요. 지식이든 콘텐츠든 투자든 이게 바로 돈이 일하는 구조의 첫걸음입니다. 결국 핵심은 돈을 벌려는 노력이 아니라 구조를 설계하려는 노력입니다. 불로소득은 행운이 아니라 습관이 만든 구조의 결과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불로소득, 여러분에겐 어떤 의미인가요? 게으른 돈벌이라고 느껴주시나요? 아니면 돈이 나 대신 일하게 만드는 똑똑한 방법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 바로 부자들의 새로운 시각을 여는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불로소득은 나쁜 게 아니라 시간과 구조를 내 편으로 만드는 기술입니다. 돈이 나를 위해 일할 때 비로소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부자의 공식을 풀어드리겠습니다.